새로운 도약을 꿈꿉니다. 기사회생TV 김민수변호사입니다. 요즘 경기가 어렵다 보니까 법인 사업체 운영하는 대표님들 중에 회사빚 정리 문제로 법인 파산이나 회생 알아보는 분들 계실 겁니다. 제가 법인 파산은 어떨 때 하면 가장 효과적인지는 다른 영상에서 소개해드린 적이 있는데요. 그런데 법인 파산 알아보는 대표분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비용입니다. 회사가 어려워서 파산까지 알아보는 마당에 돈이 너무 많이 들면 아예 시작조차 못할까봐 걱정을 많이 하세요. 사실 법인 파산하려면 비용이 제법 듭니다. 개인 파산에 비해서 법원에 내야 되는 예납금도 훨씬 더 비싸고 변호사 선임료도 높습니다. 하지만 법인 파산을 진행할 가치가 있는 사건에서는 이 비용을 지불하고서라도 꼭 회사를 파산으로 정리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법인 파산할 때 드는 총 비용에 대해서 아주 세세하게 말씀을 드릴 테니까 비용 때문에 고민하시는 대표님들은 영상 유심히 보시기 바랍니다. 법인 파산에 드는 비용 종류부터 먼저 말씀을 드리면요. 법원에 내는 인지, 송달료, 예납금, 부채증명서 발급 비용, 그리고 이제 변호사 수임료가 있습니다. 인지부터 알려드리면 법인 파산 인지료는 천 원입니다. 인지는 얼마 안 하죠. 그것도 전자소송으로 신청하면 십 퍼센트 할인이 돼서 실제로는 구백 원이라고 보시면 돼요. 다음으로는 송달료인데요. 법원에서는 파산 진행 내용을 채권자들한테 등기로 알려주는데 그때 드는 이 우편 비용을 말합니다. 송달료는 기본적으로 채권자 수에 비례해서 금액이 올라가는데 법인 파산에서는 기본 송달료 횟수 사십 회분에다가 채권자 수 곱하기 삼을 해서 나온 그 송달 횟수를 더한 총 송달 횟수에 일 회 등기 비용 오천이백 원을 곱한 금액을 송달료로 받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 바로 이해가 안 됐을 수가 있는데 예를 들어 볼게요. 채권자가 삼십 명이면 기본 송달료 사십 회분에다가 채권자 수 삼십 곱하기 삼을 해서 나온 그 구십을 더하면 총 백삼십 회분이 되는데 이 백삼십 회분 송달 횟수에다가 오천이백 원을 곱해서 나오는 육십칠만 육천 원이 송달료가 되는 겁니다. 이 인지와 송달료는 법인파산 신청할 때 안 내면은 바로 보정명령이 나와요. 인지 송달료 내라는 보정명령을 받고 그때 납부해도 되지만 그렇게 되면 그만큼 사건 진행이 늦어지니까 최대한 빨리 사건 진행하고 싶으면 신청할 때 바로 내는 게 좋습니다. 다음으로는 부채증명서 비용인데요. 이거는 개인회생 파산하고 똑같습니다. 그냥 법인 파산도 마찬가지로 법인이 뭐 금융권 대출 또는 뭐 카드값 같은 채무가 있으면 그게 정확히 얼마인지를 확인할 수 있는 부채증명서를 신청서에 첨부해서 제출해야 되는데 이 부채증명서는 해당 금융기관에서 직접 발급받아야 되는데 보통은 대행업체에 맡깁니다. 그러면 대행업체에서는 수수료 일부 받고 위임장 가지고 가서 대신 발급을 해줘요. 보통 한 건당 넉넉 잡고 만 오천 원 정도 예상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채권자가 삼십 명인 회사가 법인 파산하면 부채증명서 비용은 대략 한 사십오만 원 정도 든다고 보시면 될 거예요. 이렇게 인지, 송달료랑 부채증명서 비용은 채권자 숫자가 아주 많은 게 아니라면 대략 백만 원 내외로 다 해결이 될 거예요. 여기까지는 그렇게 크게 문제가 안 되는데 지금부터 설명드리는 이 법원 예납금이랑 변호사 수임료가 사실 법인파산 비용의 전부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제부터가 정말 중요하니까 잘 들어보세요. 먼저 예납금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예납금도 법원에 납부하는 비용인데요.
법원에서는 채무자한테서 받은 예납금을 가지고 파산 절차에 필요한 비용을 지급하게 되는 겁니다. 보통은 파산관재인 보수로 이제 주로 나가게 되고, 그 말고도 뭐 다른 절차 비용이 있으면 이 돈에서 처리가 되는 거예요. 예납금은 법인의 총 부채액이 얼마인지에 따라서 결정이 됩니다. 쉽게 말해서 회사 빚이 많으면 많을수록 예납금이 올라간다는 거예요. 법원 실무준칙에 나와 있는 예납금 기준을 알려드리면 총 부채가 오억 미만이면 예납금은 오백만 원, 오억 이상 십억 미만이면 칠백만 원, 뭐 십억 이상 삼십억 미만이면 천만 원, 삼십에서 오십억 사이면 뭐 천이백, 오십에서 백억 사이는 천오백, 마지막으로 부채 총액이 백억 이상이면 이천만 원 이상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 기준은 전국 법원이 다 동일합니다. 그런데 실무에서 보면 이 기준대로만 예납금이 딱 정해지지는 않아요. 실무 준칙에도 회사 자산 규모나 채권자 수, 그리고 뭐 사건 난이도 등을 고려해서 예납금액이 가감될 수 있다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거의 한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는 이 실무 준칙에 나와 있는 예납금 표대로 그대로 나오는데요. 대신 총 부채액이 이 표에 있는 각 단계별 경계선 근처에 있을 때는 약간씩 더 오르기도 하고 내리기도 합니다. 실제로 최근에 저희 법무법인에서 했던 사건들 중에서 총 부채가 사십삼억이라서 기준표상으로는 예납금이 천이백만 원이 나와야 되는데 실제로는 그 다음 단계인 천오백이 나온 사건도 있고, 반대로 총부채가 백구억이라 가지고 이천만 원 넘어야 되는 사건인데도 그 아래 금액인 천오백만 원으로 예납금이 나오는 것도 있습니다. 법인파산 예납금은 확실히 그 금액이 큰데요. 서울이나 수원회생법원 같은 경우는 신청서 접수하면 바로 다음날 이 예납금 납부하라는 결정문이 나옵니다. 그 결정문에 뭐라고 적혔냐면 이 결정을 받은 날로부터 삼 일 내에 납부해야 된다라고 되어 있어요. 또 그런데 대구나 창원 같은 또 다른 지방법원에서는 신청서 접수하면 바로 예납명령이 나오는 게 아니라 판사님이 별도로 신문기일을 열고 대표자 면담을 한 다음에 파산 절차를 진행해도 되겠다 싶으면 그때 예납금을 내라는 명령이 나오기도 합니다. 그래서 내가 신청하는 법원은 언제 예납명령이 나오는지를 알고 있어야 미리 돈을 준비할 수가 있어요. 만약에 예납금을 미리 준비해 놓지 않고 있다가 못 내면 파산 절차가 기각이 되니까 반드시 체크해 놔야 되는 부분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변호사 수임료인데요. 수임료는 예납금 기준이랑 거의 비슷해요. 예납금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적게는 오백에서 많게는 뭐 이천 이상도 나온다고 했는데 변호사 수임료도 이 금액 선에서 결정이 됩니다. 아무래도 예납금이 사건 난이도에 따라서 결정되다 보니까 변호사 수임료도 거기에 비례해가지고 정해지는 겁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사건은 칠백만 원에서 천이백만 원 사이에서 수임료가 정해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총 비용이 보통 적게는 천오백에서 많게는 이천오백 정도 된다고 예상하면 거의 맞습니다. 이 돈이 적은 금액은 아니잖아요. 특히 법인파산 알아보는 분들은 더더군다나 회사가 어려운 상황에 있다는 건데 이 돈 마련이 쉽지가 않습니다. 하지만 법인파산을 통해서 대표이사가 체불임금으로 형사처벌 받거나 또는 가점주주로 체납세금 연대책임 지는 거에서 최대한 벗어나고 회사에 또 다른 빚들도 정리할 수가 있다면 그만큼 의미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회사가 너무 어려워가지고 자금이 한 푼도 없을 때 법인파산을 알아보려고 하지 말고 조금이라도 회사 잔고가 남아있거나 아니면 거래처 대금 들어올 게 있을 때 그때 그 돈으로 진행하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남은 돈으로 대출이자 몇 번 더 내봐야 회사나 대표 본인에게 아무런 이득이 없습니다. 차라리 그 돈으로 법인파산 신청을 하고 파산 절차에서 직원들 임금이랑 세금 정리하는 게 대표와 근로자들 모두에게 더 낫습니다. 오늘 내용 도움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추가로 궁금한 점 있으면 아래 댓글이나 법무법인 김앤파트너스로 연락 주시면 친절히 답변드리겠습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